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
잘했는데 커뮤니케이션 부분 자료 조사는 누가 했죠? 학생은 이 부분을 이해하고 조사한 건가요?
네, 네.
야, 너 괜찮아?
어.
우리 고생했는데 술이나 먹으러 갈까?
그래. 지훈이도 가자. 민지도. 그래. 지훈이 너는 여자친구 많이 사귀어봤겠다.
아니, 별로.
왜? 나 같으면 달려들 텐데. 그치, 민지야?
응? 응. 아, 여보세요? 어, 어디야?
민지야, 너 지훈이 어떻게 생각해?
지훈이? 그냥 친구지.
아, 진짜? 그럼 나 지훈이한테 관심 있는데 다리 좀 놔주면 안 돼? 나 그럼 도와주는 걸로 알고 있는다?
뭘 도와줘?
나랑 민지만의 비밀. 어? 왜 민지만 딸기우유일까?
얘가 원래 초코보다는 딸기를 더 좋아해. 야, 김민지, 일어나. 집 가자.
아니, 근데 앞에서 도와주겠다고 해놓고 뒤에서 지금까지 여우짓 다 하고 있었던 거 알아?
뭐? 도와주기로 했는데 그랬다고?
어, 나 민지가 그러는지 몰랐어.
와, 걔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여우네. 친구 없어 보이길래 데리고 다녀줬더니. 야, 걔 그냥 버려.
나 그런 거 못하는 거 알잖아.
내가 도와주면 되잖아. 알았지?